아, 아, 안녕하세요. 어, 뮤지컬 안나 차이코프스키에서 프리츠 역을 맡은 홍기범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늘 낮 공연 일, 이 엠씨를 맡게 됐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도 뮤지컬 안나 차이코프스키에서 어, 좀 좋은 산책 되셨나요? 네. 언제나 응원해주시고 어, 찾아와 주시는 관객분들 덕분에 아, 너무 행복하게 좀 무대에 올랐던 것 같은데 와, 근데 벌써 마지막 공연 날이네요. 아, 오늘 낮 공연에서는 안나 역의 최서연 배우 그리고 알료샤 김지온 배우님이 아쉬운 마지막 공연을 했는데요. 우리 알료샤 지원이 형님, 아니, 그러니까 배우님의 <laughs> 마지막 공연 소감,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음, 어, 오늘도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어, 또 이곳까지 오기 쉽지 않고 또 힘든 발걸음이셨을 텐데 그 걸음이 정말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고, 그래서 더 힘내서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안나 차이코프스키 저희 배우들도 그리고 모든 스태프들과 관계해주신 모든 분들의 노력이 많이 들어갔지만 이 작품이 안나 차이코프스키로서 빛날 수 있었던 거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곳까지 와주셔서 저희 공연을 빛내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감사한 마음 절대 잊지 않고 항상 겸손하게 늘 이렇게 성장하는, 성숙해 나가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서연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나 이바노브나 최서연입니다. 어, 사실 이 안나 차이코프스키를 준비하면서 모두가 정말, 어, 쉽지는 않았던 <laughs> 여정이었어요. 그런데, 어, 그런 상황에서도 뭐 그런 과정 속에서도 저희가 각자 어떻게 해야 이 공연을 정말 빛나게 할 수 있을까 정말 처절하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공연이 올라갔을 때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힘을 얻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어, 안나 차이코프스키의 이, 이 모든 <laughs> 순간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위로가 되었기를 바라고 또 좋은 모습으로 좋은 곳에서 뵐 수 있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. 오늘, 어, 여러모로 이런저런 이슈가 많았는데, 어, 정말 추도하는, 추모하는 마음으로, 어, 노래를 불렀어요. 모두, 어, 안전하고 또 행복하고 그렇게 지내시다가 조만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나 서연 배우의 소감이었습니다. 어, 매 공연마다 따뜻함을 전해주었던 우리 형 누나들을 벌써 헤어질 생각하니까 좀 정말 속상합니다. 그동안 저희 산책, 산책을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 남은 오늘 저녁 공연까지 뮤지컬 안나 차이코프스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어, 저희는 마지막 산책을 위해서 다 같이 인사를 드리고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